오늘은 주기도문과 사도신경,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러 온 삶인데 하늘나라를 차지하지 못하면 세상에서 임금 노릇을 하였어도 헛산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많은 보물을 갈무리하였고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였으며 가장 많은 처첩을 거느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탄식하였습니다. 솔로몬은 그 지혜가 뛰어나 이집트 여왕이 흠모하여 그 지혜를 알고자 찾아오기까지 하였습니다. 한 아기를 두고 다투는 두 여인에게서 진짜 엄마를 찾아준 얘기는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도 재난에 사로잡히면 별것 아닌 잔꾀에 지나지 않습니다. 땅의 나라를 버리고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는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몸 생명을 버리고 얼생명을 차지하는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도 예수의 지혜를 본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경의를 표할 수 있는 인격은 하느님 아버지와 교통할 수 있는 하느님 아들의 자격을 갖추겠다는 거기에 있다. 피나 살을 가진 짐승인 우리가 개나 돼지와 다른 것은 하느님과 교통한 얼을 가졌다는 것밖에 없다. 우리가 하느님을 그리는 마음으로 하늘을 향하여 일어서지 않으면 일패 도지물이 되고 만다. 류영모는 하느님께서 아버지의 나라인 성령을 자신에게 주신 데 대하여 하느님의 지극하신 사랑을 느끼며 감사를 드린다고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이 짐승 같은 우리에게 위로부터 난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니 이게 정말 사랑이 아닌가. 우리가 여기서 몇십 년 짐승인 몸뚱이의 삶으로 그치라는 게 아니다. 정죄하여 너는 죽을 것이라는 심판을 받고 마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 몸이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못 쓴다. 위에서부터 난 얼생명을 믿어야 한다. 몸이 죽는다고 멸망이 아니다. 벗겨질 게 벗겨지고 멸망할 게 멸망하고 영원한 생명의 씨는 자란다. 나는 위에서 은혜가 쏟아지는 믿음은 갖지 않는다. 여기서 이렇게 하는 이상의 은혜를 바라지 않는다.
이 정도라도 할 수 있는 게 위에서 오는 게 있어서이다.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걸 생각하면 영원한 감사를 드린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신기루와 같은 거짓된 세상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꿈처럼 허무한 세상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살만한 세상으로 생각하는 동안은 기도를 아무리 하여도 하느님의 나라가 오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눈을 감는 것은 이 세상을 부정하고 무시한다는 뜻입니다. 남녀가 입맞출 때와 같은 마음가짐으로 눈을 감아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그만두고 말기다. 애초에 최초의 의지가 조금 하다가 말자고 시작한 것이다. 우리 할 일은 말자 말자 하려고 나온 거다. 이 세계는 소극적으로 생긴 거다. 마침내는 말자고 생긴 세상이다. 어떤 결과를 보자고 있는 세상이 아니다라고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이렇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있다는 세상은 본시 빈 것입니다. 색즉시공이라고 아뢰면 아버지께 말씀하시길 빈 하늘나라가 본시 있는 것이니라. 공즉시색이라고 하면서 하늘나라를 주십니다. 그렇지 않고 의식의 한 순서로 기도를 한다면 공연불이 됩니다. 진심 공심으로 기도를 한다면 하느님 아버지의 계심은 거룩합니다. 아버지의 나라를 주옵소서만 외워도 견성 성불합니다. 얼라가 하느님 아들인 영원한 생명임을 깨닫는 것이 견성이요 성불입니다. 주기도문은 교회에서 모든 신도들이 한 목소리로 제창하고 그만둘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유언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하여 외워야 할 그런 기도문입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나라는 성령이요, 진리요, 사랑이요, 기쁨이요, 영원입니다. 석가도 하느님 나라인 니르바나의 성품을 상락아정이라 밝혔습니다. 상은 영원을 말합니다. 낙은 기쁨을 말합니다. 아는 참나를 말합니다. 정은 성령을 말합니다. 이는 열반경에서 덕왕의 물음에 석가가 대답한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와 니르바나가 다를 리 없습니다. 니르바나가 하느님이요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예수의 마루 가르침, 즉 종교는 이러한 하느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슈바이처가 지적하였듯이 하느님 나라는 뒤로 밀려나고 예수의 육체의 부활과 속죄신앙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예수가 가르친 하느님 나라 신앙이 유야무야 되었습니다. 예수의 주기도문에 어디 육체의 부활이나 속죄신앙 얘기가 있는가? 그림자도 없습니다. 이제는 예수가 몸소 가르친 주기도문의 신앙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은 그 신앙정신이 정반대라 하리만큼 크게 다릅니다. 그런데도 한 입으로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외면서 예배를 보아왔으니 도무지 어떻게 된 것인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주기도문을 외려면 사도신경을 그만두든지 사도신경을 외려면 주기도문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까지 주기도문의 뜻도 모른 채 외웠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2000년 동안이나 이어져 왔습니다. 예수가 진리 생명을 깨달았으며 깨달은 진리 생명으로 하느님 아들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가 가르쳐준 기도의 말씀에 터전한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의 말씀에 담겨있는 깊은 뜻, 바른 뜻을 알아야 합니다. 주기도문을 사도신경에 맞춰 풀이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는 사도신경을 몰랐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